사회과학자인 말콤 글래드웰의 책 가운데 Tipping Point라는 책이 있습니다. 이 책에서 보면 작은 변화가 큰 차이를 만들다고 했는데 어떤 아이디어나 행동이 전염병처럼 퍼져나가면서 영향력을 줄 때가 있대요. 그때가 세 가지 순간이에요. 첫 번째는 소수의 법칙이 있다고 합니다. 소수의 법칙. 데살로니가 교회 교인들이 작은 숫자였지만 영향력이 있었다는 거예요. 그래 그들의 삶의 영향력이 전염병처럼 퍼져나갔다는 거예요. 두 번째는 고착성의 요인이 있습니다. 여러분, 변화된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을 딱 보면 기억에 강하게 남습니다. 여러분, 이거 분명히 알아야 돼요. 우리가 예수 믿는 사람으로서 우리의 삶의 변화가 분명하면 우리를 보는 사람들은 그 머리에 기억이 강하게 남아요. 저희 교회 방문해서 탐방간 많은 목사님들이 이러니 베들레헴 교회 교인들 다 인사성이 좋다 그래요. 뭐 저는 잘 모르겠는데 인사성이, 보통 인사 안 하는 교회를 다니다가 그 인사성 때문에 그 강력한 인상을 받는 거예요. 이게 고착성의 요인이에요. 세 번째는 상황의 힘입니다. 로마의 핍박이 오히려 데살로니가 교회 교인들의 믿음을 더 빛나게 했습니다. 초대 교회가 로마 제국의 핍박을 받으면서 이렇게 급성장하게 된 이유, 그들에게 영향력을 준 이유가 뭐냐면 로마 제국의 그 창궐했던 전염병 때문이라는 거죠. 전염병이 생길 때 많은 그 이교도의 종교인들은 환자를 버려두고 도망갔습니다. 하지만 그리스도인들은 목숨을 걸고 환자를 돌봤어요. 그 사랑의 실천이 복음의 가장 강력한 증거물이 되어서 로마가 기독교 국가로 바뀌었다라고 해석하시는 분이 있습니다. 데살로니가 교회가 바로 그런 tipping point가 있었습니다.